안녕하세요. 다우데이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진과 같은 오류 사항이 나타나셨을 경우 기기의 최적화 및 실행을 위한 설정을 안내해 드립니다. 해당 오류 사항이 나타나는 이유는 Enscape를 실행하기 위한 기기의 사양이 부족할 시 나타날 수 있는 오류 사항임을 먼저 공지드립니다. Enscape는 버전이 높아지면서 요구 사양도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홈페이지 내에서 구버전을 설치하여 주는 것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점 공 점 이 점 일일 버전을 권장해 드리나 사양이 매우 낮으실 경우 삼 점 오 점 육 또한 설치할 수 있습니다. Enscape를 실행한 상태에서 Visual Settings 항목에서 Rendering Quality 항목을 Draft로 설정하여 주시면 최적화가 가능합니다. Toolbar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설정창에서 렌더링 탭을 접속해 주신 뒤 체크박스를 비활성화해 주시면 렌더링 작업을 최적화해 주실 수 있습니다. 만약 비활성화가 이미 되어 있으시다면 기기의 사양이 낮은 관계로 설정할 수 없음을 안내해 드립니다. 렌더링을 위해 높은 사양을 필요로 하는 Enscape를 사용하기 위해선 결국 높은 수준의 그래픽 카드를 사용함을 권장해 드리나 여건이 좋지 않으실 경우를 대비하여 최적화 가이드를 다음과 같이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른 문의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